끝나지 않은 재앙, 다가올 징조. 아침까지 중부지방에 기록적 폭우를 쏟아부었던 저기압은 동해 먼바다로 물러갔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력한 서풍과 기류의 비틀림 속에서 상하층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본체는 떠났으나 뒤늦게 남겨진 강수대가 남부와 동해안에 붙잡혀 여전히 땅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재앙의 여운, 더 큰 폭풍을 알리는 전조입니다. 땅과 바다의 신음. 충남 북부, 경기 남부, 강원 동해안은 이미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에 잠겼습니다. 강릉은 구십오 밀리미터의 단비로 잠시 숨통이 트였으나 가뭄에 갈라진 땅은 여전히 갈증을 외칩니다. 땅은 물을 삼키지 못하고 흘려보내며 다시 굶주립니다. 남부의 하늘은 아직도 불안정한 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구름은 언제든 무너져 내리며 새로운 피해를 쏟아낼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불길한 조짐. 몽골 상공에서는 소용돌이 구름이 춤추듯 흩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에게 직접 닿지는 않았으나 하늘의 흐름은 언제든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위험은 서태평양에 숨어 있습니다. 필리핀 동쪽 바다에서 거대한 대류운이 솟구치며 이미 태풍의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몇 날 안에 그것은 하나의 이름을 갖고 하나의 괴력이 되어 한반도를 향한 재앙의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오늘 새벽 필리핀 북동 해상에서 구십팔 더블유라 불리는 불길한 씨앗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열대요란이 아닙니다. 태풍의 심장이 뛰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시아 전역이 그 맥박에 귀 기울이며 다가올 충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경고. 남부지방은 오후 세 시까지 비, 호남은 소강 상태, 그러나 안심은 금물. 영남 동부는 밤까지 장시간 폭우, 침수의 위협, 충청 이남은 밤사이 돌발성 소나기, 예고 없는 습격. 제주는 열대야, 뜨겁고 눅눅한 온기가 사람들의 호흡마저 위협. 오늘 아침 기온은 십팔에서 이십오 도, 낮은 삼십 도 안팎. 내일도 남해와 제주에는 밤을 지배하는 열대야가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날씨가 아닙니다. 지금의 비구름은 끝난 폭우가 아니라 다가올 재앙의 서막일 뿐입니다. 하늘은 이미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그 징조를 듣고 준비하는가 아니면 휩쓸려가는가 하는 선택뿐입니다.
불안정의 함정. 내일 새벽 한반도는 네 개의 거대한 기압이 충돌하는 안장부 속에 놓이게 됩니다. 겉보기엔 고요합니다. 그러나 이는 정적이 아니라 폭풍 전야의 침묵입니다. 작은 균열 하나에도 대기는 폭발적으로 요동칠 수 있으며 지금의 비는 단순한 강수 현상이 아니라 다가올 새로운 재앙의 징조일 뿐입니다.
남부지방의 장기 폭우, 농경지와 마을의 잠식, 열대야의 확산, 노약자의 호흡을 겨는 보이지 않는 족쇄, 구십팔 더블유 태풍 씨앗, 아시아 전체를 흔들 불길한 예언. 십육 일, 그림자가 드리운다. 아침, 중부상공에 마이너스 칠 도씨 한기가 내려오며 기온 급락, 서늘함이 아닌 차가움이 스며든다. 낮, 몽골에서 마이너스 이십이 도씨 한기가 남하하고 중국 동북부 저기압이 맞서며 대기는 거대한 충돌의 무대를 연다. 오후, 아열대 고기압과 한랭 고기압이 정면으로 충돌한다. 수도권 남부와 중부 전역을 지지며 한랭전선이 폭발하듯 내려온다. 그 순간 폭우는 단순한 비가 아닌 재앙의 물벽으로 변한다. 십칠 일, 재앙의 날. 새벽, 한랭전선이 중부지방을 관통하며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진다. 남부, 뜨겁고 습한 공기가 머물며 열대야가 도시를 덮는다. 기온 이십육 도, 체감 불쾌지수는 최악이다. 낮, 몽골에서 또다시 내려온 한랭고기압이 중국 북부를 강타, 그 여파로 한반도는 겨울형 기압 배치에 갇힌다. 북서풍은 창처럼 날카롭게 몰아치고 충청 영남 전역엔 국지성 호우가 도시와 농촌을 동시에 덮친다. 십팔 일, 절정의 파국. 새벽, 한랭전선은 동해로 빠져나가지만 제주에는 마지막까지 폭우의 저주가 이어진다. 아침, 중국 북부의 한랭고기압이 북서풍을 밀어내리며 기온이 무섭게 떨어진다. 경기 북부는 급격한 냉각으로 대기가 다시 불안정해지고 새로운 폭풍의 발원지가 될 수 있다. 대한민국 실험장이 되다. 사흘 동안의 하늘은 우리에게 경고한다. 뜨거운 남서풍과 차가운 북서풍의 정면 충돌, 아열대 고기압과 한랭 고기압의 전쟁, 폭우, 열대야, 한랭전선, 북서풍이 끊임없이 교차하며 대한민국은 기후재난의 실험장이 되고 있다. 다가오는 주말, 우리는 단순한 날씨가 아니라 극단과 극단이 맞부딪히는 기후의 묵시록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낮에도 오르지 못하는 기온, 북서풍의 장벽. 낮 기온은 십구에서 이십팔 도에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중부와 호남은 이십오 도 안팎, 평년보다 낮은 서늘한 공기가 하루 종일 하늘과 땅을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남지방은 또 다른 운명을 맞습니다. 대기 삼 층의 불안정과 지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풍이 머물러 이십칠 도 이상까지 치솟는 곳이 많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날씨가 아닙니다. 전국이 냉기와 더위가 충돌하는 혼돈의 기온 전쟁터가 된다는 신호입니다.
십구 일 깊어지는 냉기, 본격 가을 한파의 시작. 하루 사이 기온은 더욱 떨어지고 전국적으로 쌀쌀함이 고착됩니다. 북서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한기가 대기를 흔들고 수도권과 중부지방은 평년보다 낮은 기온으로 초가을 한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영남지방은 남서풍의 잔열로 여전히 이십칠 도 안팎. 남과 북, 뜨거움과 차가움의 극명한 대비가 대한민국을 극단적 기온 양극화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잠재적 피해 시나리오, 농업 피해, 가을 작물 생육 부진, 극심한 기온 격차로 병충해 발생 가능, 보건 위협, 노인, 영유아, 심혈관 질환자에게 급격한 기온 변화는 치명적 위험, 사회적 불안, 영남은 덥고 수도권은 추운 양극화 날씨, 생활 리듬 붕괴와 일상 혼란. 이번 기온 하락은 단순한 계절 변화가 아닙니다. 짧은 가을의 차가운 칼날이 이미 우리의 삶을 겨누고 있습니다. 십구 일부터 대한민국은 냉기와 불안정한 대기 속 사실상 기후재난의 서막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강릉, 단비 속 숨은 위기. 어제 오후부터 시작된 강릉의 비는 저녁에 더욱 굵어졌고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 기준 누적 강수량 구십구 점 이 밀리미터. 오늘 새벽 강릉 전역에 호우주의보가 발령됐으나 아침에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단순한 비가 아닙니다. 강릉에서 하루 강수량이 삼십 밀리미터를 넘긴 것은 두 달만, 지난 칠월 이후 처음입니다. 극심한 가뭄에 기우제까지 지내며 하늘을 바라봤던 주민들은 안도와 눈물을 동시에 흘립니다. 하지만 그 반가움 뒤에는 여전히 불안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오봉저수지, 마른 하늘의 생명줄. 강릉 생활용수의 팔십칠 퍼센트를 담당하는 오봉저수지. 오늘 오전 열한 시 기준 저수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 어제보다 겨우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 이는 오십이 일 만에 처음 오른 수치입니다. 강릉시는 비 십 밀리미터가 내릴 때마다 저수율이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비로 이십 퍼센트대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평년 칠십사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여전히 갈증은 끝나지 않았다는 경고를 남깁니다.
강릉, 간절한 기도와 위태로운 폭우. 그러나 평년 저수율 칠십일 점 사 퍼센트와 비교하면 여전히 턱없이 부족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번 비가 짧은 시간 집중적으로 쏟아지며 저수지로 스며들기 전 손실되는 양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즉, 지금처럼 단발성 폭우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은 불가능합니다.
기상청은 내일 새벽까지 강원 중남부 내륙과 북부 동해안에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추가로 내릴 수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이 비는 단기적인 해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으나 만약 짧은 시간에 쏟아진다면 산사태, 침수, 하천 범람과 같은 이 차 재난의 그림자를 남길 수 있습니다. 강릉은 지금 오랜 기다림의 간절한 기도와 폭우가 불러올 새로운 재앙 사이에서 위태로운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남, 끝없는 재난의 도미노. 호남은 단순한 폭우 피해 지역이 아닙니다. 여기는 재난의 도미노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땅입니다. 논밭은 잠기고 썩어가며 바닷물과 뒤엉킨 물길 속 어획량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쌀, 채소, 과일, 밥상 위 모든 기본 식재료가 동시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호남의 재앙은 지역 피해를 넘어 국가적 식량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어항에서는 망망대해를 나가느니 죽으러 가는 길이라는 말이 돌고 농민들은 씨앗조차 뿌릴 땅이 없다며 절망을 토해냅니다. 더 끔찍한 사실은 호남이 바로 대한민국의 곡창과 수산의 심장이라는 점입니다. 호남이 무너진다는 것은 단순한 지방 재앙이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와 민생 전체가 흔들리는 서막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묻습니다. 내일의 밥은 어디서 오나? 다음 달 생선은 또 얼마나 비싸질까? 호남은 지금 단순한 피해 지역이 아니라 대한민국 생존을 위협하는 경고등이 되어버렸습니다.